큰괭이밥은 괭이밥과의 여러해살이풀로 학명은 Oxalis obtriangulata입니다. 깊은 산지의 계곡 주변에서 높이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로 자랍니다. 잎은 세 개의 작은 잎으로 된 겹잎이며 작은 잎은 거꾸로 된 삼각 모양으로 가운데가 오목합니다. 꽃은 삼월 중순에서 오월 하순에 노란빛을 띤 흰색으로 핍니다. 꽃은 잎보다 먼저 나와 피고 지름은 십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꽃자루 끝에 한 개씩 달리며 수술은 열 개, 암술은 한 개입니다. 꽃잎에 적자색의 줄이 뚜렷하며 국내에 자생하는 괭이밥들 중에서 꽃이 가장 큽니다. 한국, 일본, 중국 만주, 우수리강 등지에 분포합니다.